십팔 강 자동 필터 사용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필터는 많은 데이터 중에서 원하는 데이터만 표시하는 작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필터를 하게 되면 이제 내가 지정한 대로 나오니까 데이터를 한눈에 보기에 좀 편하겠죠. 자, 일단 필터는 이렇게 지금 데이터가 있으면 데이터 안에다가 커서를 갖다 놓고요. 어, 메뉴 표시줄에 보면 데이터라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에서 필터가 있죠. 이 필터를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관리 코드, 사원명, 오른쪽 끝에 이렇게 어, 역삼각형 모양의 필터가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일단 어떤 것만 나오게 할 거냐면요. 일단 관리팀에서 개발 이 팀만 나오게 할 거예요. 지금 개발 일 팀, 이 팀, 영업관리팀이 있잖아요. 자, 그러면 이 필터를 눌러주시고 지금은 모두 다 표시가 되어 있는데 모두 선택을 해제한 다음에 개발 이 팀만 나오게 하는 겁니다. 확인. 네, 이렇게 했더니 개발, 개발, 개발 이 팀만 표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개발 이 팀 중에서도 진행 인원수가 지금 여덟 명, 아홉 명, 아홉 명이잖아요. 그래서 진행 인원수를 예를 들면 이렇게 아홉 명만 나오게 하고 싶다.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자, 그러면 내가 지금 했던 거를 이 작업을 원래대로 돌리고 싶다 하면 지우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지우기를 누르면 이렇게 원래 데이터로 돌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필터도요, 자동 이제 필터를 사용하면서 이제 음, 사용자 지정 필터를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요번 같은 경우는 기본 예산을 가지고 사용자 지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터를. 자, 그러면 기본 예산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콤보 박스가 있는데 클릭을 해주시고요. 어, 숫자 필터에 가서 제일 마지막에 보면 사용자 지정 필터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 마음대로 이제 조건을 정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기본 예산은 어, 어떤 거보다 크거나 같은 걸 찾아볼 거예요. 어떤 거보다 크거나 같냐? 일억으로 할까요? 일억보다는 크고, 일, 공, 공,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일억보다는 크고 여기 지금 보면 그리고랑 또는이 나오죠. 그리고는 and 조건이에요. and 조건, 이 조건과 이 조건이 만족하는 데이터만 추출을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또는은 이 조건 중에 하나라도 맞으면 어, 데이터를 필터해 주는 거예요. 필터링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은 그리고로 할게요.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하는 것만 필터링 해줘라. 일억보다는 크고 어떤 거보다는 작은 으로 할게요. 작다, 작거나 같은 얼마보다는 이억 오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러면 눈으로 보기에도 지금 세 개가 필터링 되어야지 되죠. 자, 그럼 그렇게 되는지 다 됐으면 확인 한번 눌러볼까요? 확인. 어, 네, 그쵸. 그래서 일억보다는 크고 이, 어, 이억 오천보다는 큰 데이터만 이렇게 추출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원래대로 돌아가시려면 여기 정렬 및 필터 탭에서 지우기 누르면 원래대로 돌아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